삼분의 일은? 응. 풀어!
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이분의 일.
야, 이 병신아! 내가 분모를 최소 공배수로 같게 하라고 했어, 안 했어? 아, 몇 번을 얘기해, 몇 번을! 무식해도 그렇지 어떻게 이런 문제도 못 푸냐? 눈빛이 흐리멍텅해가지고. 엄마, 엄마? 어디서 부들부들 떨어? 보일러를 이렇게 세게 틀었는데. 너 목 위에 이거 무거운 거, 이거, 이거, 어? 이거 머리, 이거 왜 달고 다니냐? 머리 묶을 때만 쓰지 말고 좀 머리를 쓰라고, 머리를! 엄마, 엄마, 엄마. 야! 아니, 머리가 나쁘면 그 외울 수는 있는 거잖아. 어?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말고 외우라고. 어, 외우라고 알지? 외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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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닭대가리야!
외우기만 한다고 어려운 수학이 쉬워질까요? 정답만 찾는 공부법에서 스스로 이해하는 공부법으로, 묻고 답하며 스스로 익히는 Y 학습법. 궁금증이 풀리면 문제가 풀립니다. 아이들의 호기심을 응답하라. 백 점 맞는 Y 학습법 수학.
동아출판.